생방송 토요일 아침입니다. 성우 오보미입니다. 4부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4부 첫 시간엔 토요 초대석 준비되어 있고요. 이어서 라디오 성공 전략과 주말 여행 정보까지 전해드립니다. 토요 초대석입니다. 날이 추워지고 연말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기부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하면서 온정을 나누는데요. 오늘 만날 분은 주로 병원을 찾아가서 환자들에게 음악 공연을 무료로 펼쳐주시는 비영리 법인 이노비의 강태욱 대표님이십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강태욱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노비 대표 강태욱입니다.
네. 아유, 제가 더 먼저 긴장을 했어요. 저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네, 일단은 이노비가 어떤 곳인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이노비는요, 뉴욕에서 처음 설립됐고요.
네.
문화복지 비영리 단체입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요, 뭐 장애인이라던가 또 노인분들 또는 이제 입원 환자분들 등 이제 소외되고 이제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을요, 찾아가서 음악회로 위로해드리고 기쁨을 드리는 일을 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아, 네. 생각만 해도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처음에 오시는 얘기를 듣고 보면서 아, 그 그림이 이렇게 좀 그려졌는데 보통 공연은 1년에 몇 번 정도 하세요?
네, 저희가 서울, 뉴욕, 중국에 사는데요.
네.
대략 한 100회 정도 하고요.
아,
네, 지난 저희가 11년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11년 전에는 이제 한 번 하고 10년 전에는 한 번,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게 돼가지고요.
그렇군요.
그동안은 이제 400회를 했습니다.
와, 굉장하네요. 처음에 시작을 뉴욕에서 하신 건가요?
네, 처음에는 뉴욕,
예. 뉴욕에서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네.
제가 유학을 뉴욕을 떠났고요. 거기서 이제 교포가 됐죠. 그래서 취직해서 이제 비영리 단체 YWCA에서 일을 하다가요. 네, 그때 계기가 돼가지고 뉴욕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일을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네, 그 11년 전에요. 그 지역, 저희 한국 이민자분들이고 좀 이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고 다 이제 죄송합니다.
네. 네, 천천히 해주세요.
싱글맘 어머님 혼자 키우는 장애를 가진 3살, 4살 어린이들 한 10가정 정도 어린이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 이제 도와주는 특수교육하는 선생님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네.
물론 이들이 이제 TV도 볼 수 있고 CD로 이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하지만 어, 그 라이브 음악이 갖고 있는 그 힐링 파워가 있는데 그걸 라이브 음악을 한 번도 못 들은 거예요, 이 친구들이.
그렇죠. 아,
그래서 그 음악을 들려주고 싶다고. 근데 그 얘기를 제가 이제 우연히 계기에 이제 듣게 됐고요.
네.
제가 이제 머리로 이해한 게 아니고 뭉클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 이런 건 참 의미가 있고 꼭 필요하고 제가 좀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또 한편으로 안타까움도 있었어요. 뉴욕이라는 데는 이제 문화가 음악이 또 이게 풍성한데요. 저 같은 사람은 뭐 그런 이제 공연장이라던가 교회라던가 여러 가지 뭐 지하철이라던가 다양한데 한쪽에서는 너무 이제 막 <laughs> 뭐, 네, 근데 제일 위로가 필요한 음악의 위로가 필요한 분들은 음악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안타까워하고 그렇다면은 이 이노비라는 단체를 만든다라면 어떻게 보면 더 이제 세상이 행복해지고 풍요로웠지 않을까, 네, 그런 꿈을 가지고 단체를 만들었는데 첫 해에 저희가 30여 어린이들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300여 명이 왔어요.
네. 음, 네. 네. 음. <gasps> 와.
네, 그래서 그만큼 저희가 잘 몰랐지만 구석구석에 그런 필요성, 이제 그 갈망, 예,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게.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다시 하게 되고 또 뭐 해서 오늘날까지 이제 끊이지 않고.
음.
<laughs>
아, 네. 정말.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 처음에 이렇게 반응이 이렇게 확 오니까 한편으로는 이거 일 커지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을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저는 이제 비영리를 한 사람이니까, 저는 워낙 비영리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거 자체가 저희한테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게 필요한 건가?
예, 그러니까요. 아, 음,
그거를 채워줄 수 있나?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하니까, 오히려 뭐 이제 흥분되죠.
음.
<laughs>
그럼 지금 같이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은 몇 분 정도 계세요? 같이 연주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네. 저희가 이제, 이사진이, 대략 한 30분 정도 계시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음악회를 운영하시는 음악 감독님이 한 40분, 40여 분, 그 다음에 이제, 음악가분들이 한 300여 분.
네. 네.
근데 그 외에도 꼭 음악회를, 찾아가는 음악회를 하려면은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어야 이게 가능합니다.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까지 하면 대략 총 한 1,000분 정도가 자원봉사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아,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네요. 정말. 그 공연은 어떤 식으로 보통 하세요? 공연의 수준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장르를 보통 하시는지.
네, 저희는 이제 그분들이 필요로 하는 공연을 한다라는 게, 눈높이에 맞는 공연을 한다는 게 제일 핵심이다 보니까, 따지지 않습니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보면 뭐 클래식이든 재즈든 다 다양하게 하고 있고 뮤지컬이든요. 또 이제 그걸 갖다가 믹스한 어떤 분들은 이제 나는 이런 걸 이거 듣고 싶어 그러면 당연히 그걸 만들어내는 거죠.
아.
네.
아.
네, 그리고 저희가 나눌 거면 제일 좋은 걸 나눠야 된다는 게 제 이제 중요한 필로소피예요. 그래서 지금 참여하는 분들이 물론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잘하는 사람 못하신 분 다 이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참여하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11년 하다 보니까 그 세상적으로 봤을 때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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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각 분야의 누구 누구 하는 분들이 딱히 누구를 좀 지칭한다는 게 할 정도로 뭐 예술전당이든 이제 기존 큰 중요 무대에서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 뮤지션들이 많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아, 네. 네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런 봉사를 하시고 이렇게 비영리로 이렇게 하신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공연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그래도 이게 뭔가 좀 더 전문가 분들만 모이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린 친구들도 같이 함께 참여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중고등학생 친구도 최근에 했고요.
음.
전공이 아닌 중고등학생 친구도 또 어떨 때는 또 어떻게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laughs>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조금 틀려가면서 또 열심히 하는 그 모습에 또 감동을 받기도 하고요.
음. 네. 그렇죠. 아.
네,
네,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 공연 장소들이 그럼 대부분이 약간 병원이나 복지관일 가능성이 높죠. 보통 그쪽에서 많이 공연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다 보면은 이제 함께 하시는 그 공연을 하는 장소들이 전문적인 홀이나 막 이런 데처럼 잘 구비가 되어 있지는 않잖아요. 그런 것들은 보통 어떤 식으로 장소를 좀 보시고 세팅을 하시는 편이세요?
네. 저희는 이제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네.
핵심은 저희가 그 세팅에 맞추자라는 게 저희의 <laughs> 중요한 또 필로소피예요.
아,
그래서 이제 아, 네, 센스가 많이 필요하고, 현장감도 <laughs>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좋은 세팅으로 움직여 오시고, 저한테 오시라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평소 때 복지관이라면 이제 평소 때 그분들이 이제 만나시고, 활동하시고, 이제 뭐는 장소로 가는 거죠.
센스들이 좀 필요하겠네요. 네. 음, 네.
그래서 어떨 때는 제 지금 갑자기 기억에는, 열악한 그 장애 어린이 복지관이었는데 이분들이 또, 예, 재정이 힘드니까 교회에서 무료로 빌려주셨어요.
음, 네.
근데 그 교회 지하에 부엌 옆에 작은 방을 <laughs> 빌려주셨어요.
아,
예를 들면.
아, 네네.
네, 그래서 10년 전에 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제 그 복지 관장님이 너무 좀 죄송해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아, 작은, 어,
지하실에 뭐, 피아노 저희가 다 들고 들어갔죠. 그래서 키보드 들고 들어가서. 그래서, 아, 절대, 그래서 그분 입장에서는 힘들지만 주인 교회, 그러니까 교회에 부탁해서 다른 좋은 방을 얻을까. 근데 그렇게 얘기하기도 조금 미안하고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쵸.
그래서 아, 절대로 그러시지 말라고. 지금 워낙 모이시는 장소로 저희가 가겠다고.
음,
그래서 1년, 2년, 지금 11년이다 보니까 저희 나의 또 노하우가 또 있어서, 예, 전혀 문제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생겨서. 아,
그리고 핵심 중요한 거는 그 세팅보다도 이제 그거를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이 뮤지션, 연주자들이 보통 때는 뭐 예술연대 이런 데서 제대로 된, 네, 세팅에서 공연을 하시던 분들이 이 환경을 이해하시냐가 이제 핵심이었는데, 이노비는 이제 그걸 이해하시는까지도 이해하시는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요.
네. 공연을 하시던 분일 텐데. 음,
또 한 번은 어떤 병원에 나갔었는데 피아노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잘 준비가 안 돼가지고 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 함에도 불구하고 연주자들이 이제 전혀 티 안 내고 도 없이 <laughs> 도 <laughs> 그래서 했어요.
아. 음계 하나를 빼고.
한 빼고 그냥 모른 척하고 이제 했는데 많은 그 환자분들은 너무 이렇게 반응도 좋고 연주자도 신나서 하고 했어요.
음.
근데 그때 병원장님이 이제 그걸 보시러 내려오셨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끝나고는 새로 이제 병원을 짓고 있었어요. 그 병원이.
네.
그래서 새로 짓는 병원에는 설계를 바꿔서 음악 그 안에 작게만 해도 이제 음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라고 이거 너무 좋다고 이런 게 그래서 저 그 병원이 이제 앞으로 10년 20년 남은 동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저희는 또 그 일을 한 거죠.
아, 땅을 살짝 만들어 주셨군요. 네.
Spreading happiness, 예, 행복 전파를 또 하는 역할도 저희가 한 거죠.
네, 네, 네. 또 거기에 이제 공연도 하러 또 가셔야 될 거고요.
네. <laughs>
네. 아, 정말 이게 11년 전에 뉴욕에서 시작을 하셔서 한국과 중국에도 지사를 세우시고 비영리 법인인데 이렇게 규모를 키우기가 사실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 편이세요?
네, 운영은 이제 다 모두 기부로 되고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처음에는 쉽지는 않았어요.
음.
왜냐하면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꿈만 가지고 <laughs> 시작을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친척분들이 일단 저를 믿고, 그 당시에는 이제 저를 믿고 이제 야, 너 시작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시작하고요.
네네네. 해주셨던.
그다음에 처음에는 부인하고 저하고 예를 들면 공연을 하게 되면 차도 운전해야 되고 거기에 음향도 누군가 조절해야 되고 날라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이제 그 온갖 할 일이 많지, 진행을.
음. 아,
그래서 부인하고 저하고 둘이서 했던 기억도 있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한 해, 두 해 이제 저희를 이제 이해하고 인정하고 동참하신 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 1,000여 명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물론 힘들 때가 간혹 있지만 기본적으로 너무 행복하고 좋고 또, 네, 잘 지금, <laughs> 네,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음. 아, 네. <laughs>
네.
네, 아까 전에도 잠깐 언뜻 스쳐 지나가듯 얘기를 해주셨지만, 그럼 과연 포기하고 싶었던 적은 없으셨는지 궁금해요.
포기하고 싶었던 적은 <laughs> 물론 이제 인간이고 단체니까 오히려 또 늘 잘만 되면 또 어떻게 보면 그게 세상은 아니겠죠.
<laughs> 예, 인간이니까. 예.
그래서 이제 힘든 부분들은 간혹 간혹 있는데요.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이제 동참해 주시 이렇게 힘을 주시니까 그것도 거기서 또 힘을 얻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또 저 자신이 이제 이 100회 대부분의 100회를 진행하는 현장 찾아가는 음악회를 제가 참여하는데 저도 이제 혜택을 받고 갔다 오면 이제 힐링이 되고 에너지를 얻고요.
네.
그래서 이제 네, 또 힘든 부분이 그때그때 생길 때가 있죠. 그렇지만 이제 또 언제 그랬나고 또 지나갑니다.
네.
네.
대표님은 어떤 악기 연주하세요?
아, 네. 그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안타깝게도 음악을 못 하고요.
아, 정말요?
음악 악보를 제가 못 읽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좋아요.
아,
뭔가면은, 제가 음악을 잘하기 때문에 제가 잘하는 뭐 바이올린을 공연하겠다가 아니고, 보니까 이분들은 음악을 듣고 싶어 한다라는 그런 그 필요, 아까 need가 있어서, 그럼 그거를 저희가 채우려면, 저는 음악을 못하지만, 그렇지만 그걸 제가 발견했을 때, 그걸 갖다 연결한다라는, 네.
네, 네. 네. 음, 네. 아, 정말 운영을 해주시는 거군요.
아, 네. <laughs>
그러면 아까 전에 잠깐 또 얘기해 주셨던 제가 사모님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네, 아내의 부인 되시는 분은 처음에 같이 이렇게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원래 음악을 하시는 분이세요?
아, 뭐, 부인, 네, 네, 네. 아, 워낙에 와이프는 한국 P&G라는 회사에서 마케팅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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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케터예요. 네, 그리고 결혼을 해서 이제 미국이라는 데를 이제 시집을 오고요.
네,
<laughs> 그다음에 이노비라는 거를 시집 와서 만나고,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암웨이 미국 본사에서 마케팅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럼 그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어, 그 연주나 노래 같은 것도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두 분이서 시작을 하신 게 영어, 그 운영 관련해서였고 또 같이 연주자분들이 그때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건 거죠?
아, 네네네.
아, 저는 아니, 제가 너무 단순하게 해가지고요.
연주는 연주자에게. <laughs> 네.
두 분이 시작하셨다 그러셔서 두 분이 연주나 이런 것들을 직접 먼저 하시고 이렇게 시작을 하셨다라는 느낌으로 먼저 생각을 했었어요.
아, 네네네.
근데 원래 또 비영리 관련한 또 일들을 하셨었다고 하니까, 아, 네, 그렇군요.
네.
역시 전문가는, <laughs> 전문 분야는 전문가에게 맡겨야. <laughs> 네. 아, 그러면 확실히 이제 아픈 사람들한테는 약과 치료가 필요하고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들한테는 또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면 음악은 어떤 분들한테 어떤 역할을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제가 해보니까 음악이 참 다양하게 이렇게 협업할 수 있는 분야가 많고요.
네.
그래서 결국 이제 힐링을 하는데 예전에는 뭐 안보가 제일 중요하던 시절도 있고 어떨 때 의식주가 제일 중요하던 그건 기본적으로 늘 중요하죠.
음, 시절도 있고, 예.
그래서 뭐 의식주가 해결됐을 때 제일 행복감을 느낄 수 있던 시절도 있고 근데 이제 요즘은 시대가 어떻게 보면 이제 문화라는 게 핵심 키워드인 것 같아요.
음,
그 의식주만 가지고는 아닌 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복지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기존의 이제 복지도 당연히 이제 같이 가야 되고요. 거기와 같이 음악이 같이 갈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협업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병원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하고 의사분들의 수술하고 이제 입원을 계시죠. 그때 저희가 같이 음악으로 갑자기 이제 치료가 이제 암이 없어진다는 건 아니, 치료된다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같이 간다는 개념으로 분야 거의 대부분의 분야가 음악이 같이 가면 훨씬 이게 도움이, 예, 효율적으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효율적으로. 아, 네. 이제 연말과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서 더 바쁘실 것 같아요. 앞으로 지금 또 어떤 공연들을 앞두고 계세요?
네, 크리스마스는 좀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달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은 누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12년 전에 제가 되게 감동받았던 얘기인데, 12월 크리스마스, 아니 12월 또는 10 크리스마스야말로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날 아니냐. 즐겁죠. 일단은 그냥 막연히 즐거워.
그렇죠.
반대로 소외되고 힘드신 분들은 더 외로움을 느끼는 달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열심히 뛰어야 된다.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저한테 도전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때는 저희가 뭐 예를 들면 4번 나간다라면 크리스마스 때는 최대로 <laughs> 많이 나가는 게 저희 전통이고요.
아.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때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도 이번에도 10번 나갑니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기억나는 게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저희 공연 11년 전에 그 어린이들 아직도 나갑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번 11월에 장애인 그 복지관에 나가고요.
아. 네네.
그다음에 또 하나는 4년 전서부터 제가 도전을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12월 중에서 진짜 크리스마스 제일 즐거운 날이 뭐냐, 크리스마스 이브인 것 같아요. 12월 24일이요. 그래서 4년 전서부터 그 가족분들이 안 찾아오는 그 양로원에 저희가 나가는 양로원인데 거기는 꼭 12월 24일 날 나갑니다.
네네네. 네. 네네.
반대로 저희 봉사자들도 당신들 거를 빼고 나가야죠. 그건 희생이 좀 더 많은 거죠.
그쵸.
단순 봉사보다. 그래서 반대로 저는 도전이 되죠.
예.
네, 그리고 저희 연주자들 너무 좋아하고요. 네, 그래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네요.
아, 네. <laughs>
네. 앞으로 또 어떤 계획과 꿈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저는 딱히 뭘 바라보고 가는 건 아니고요.
네.
비영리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제 진짜 진정성이 있냐, 그리고 이제 나눌 것도 이제 전문성으로 잘 나눌 수 있냐, 그리고 이제 핵심은 이제 아까 지금 11년째 나가듯이 지속성을 한 번 나갔다 온다고 복지가 나갔다 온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진정성과 전문성과 지속성을 가지는 이노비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 되기를 늘 꿈꿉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너무너무 마음이 뿌듯하고요. 이런 음악 공연을 보시면서 힘들고 소외되셨던 모든 분들, 그리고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들이 같이 힐링하고 좀 내년 한 해가 가고 이제 내년 2018년이 오기 전까지 좀 힘을 얻을 수 있는 계기를 함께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네, 너무 감사하고 <laughs> 좋습니다.
네, 토요 초대석 오늘은 음악봉사 비영리 법인 이노비의 강태욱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